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반도체 산업을 정면 지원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내며 관세 폭탄을 경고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기자들과 만나 수입 반도체에 최대 이백에서 삼백 퍼센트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백 퍼센트 관세를 예고한 데서 한 발 더 나아간 것입니다. 미국 정부는 관세 면제 조건으로 트럼프 임기 내 미국 내 공장을 건설해야 한다고 못 박았습니다. 현재 삼성전자는 텍사스 테일러의 파운드리 공장을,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인디애나의 첨단 패키징 공장을 준비 중이라 일단 관세 면제를 기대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불확실성은 여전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돌발 발언 성격이 강한 데다가 최근 미국 정부가 부진에 빠진 인텔 지분 인수를 직접 논의 중이라는 보도까지 나왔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미국 정부가 노골적으로 자국 반도체 기업을 밀어줄 경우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 대만 티에스엠씨 등의 경쟁사들이 직격탄을 맞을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다만 인텔의 차세대 십팔 에이 공정 개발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질지는 여전히 불투명한 만큼 업계는 당분간 상황을 지켜봐야 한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강경 행보가 글로벌 반도체 질서를 어떻게 흔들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